억만장자 공화당 기부자 바로 이분인데요. 예. 켄 랭곤이라는 분입니다. 홈디포 혹시 아시나요? 이제 홈디포가 조지아주에서 출발을 본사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홈디포의 창업주, 공동 창업주죠. 공동 창업주 둘 중에 한 명입니다. 이 랭곤이라는 분이 공화당 쪽 보수 진영 쪽의 정치인들한테 큰 손으로 알려져 있는 분인데, 근데 이분이 공화당 정치인이 아닌 민주당 정치인한테 후원금을 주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지금 이제 화제가 되고 있다. 뭐 이런 소식입니다. CNBC 방송의 Squawk Box라는 데 출연을 해가지고요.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장 큰 타격을 주게 될 억압적인 세금, 인플레이션 상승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분이 표현하는 방법인데, 인플레이션을 이거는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가장 억압적인 부과하는 세금이 되는 것이다. 그 돈을 내지 않고서는 그 물건을 못 사는 거니까 이거 강제로 세금 올리는 거나 별 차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그것을 막아줄 사람 지금 조 만친 의원 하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뭐 여러 차례 보도를 해드렸지만 1조 7,500억 달러, 지금은 말이 좀 바뀌어가지고 1조 8,500억 달러로 또 한 1,000억 달러 늘어났습니다. 근데 1조 8,500억 달러 규모의 이 Build Back Better Act, 이 법안을, 더 나은 재건법, 이 더 나은 재건법을 민주당에서는 강행해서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그 민주당이 강행해서 통과시키려고 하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민주당 의원이 바로 이 조 만친 의원, 가장 전선 앞선에 나와 있고요. 이 조 만친 의원이 이것을 통과시키지 않으려고 앞서서 나오니까 환경론자들부터 시작해가지고 5만 가지 이 급진 좌파 아이들이 떼거지로 몰려들어서 막 의사 방해를 하는, 뭐 움직이지도 못하게 의회에 출근도 못하게 방해하고 뭐 이런 아주 극랄하게 소리 지르고 난리치고 하는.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니죠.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작년에도 이 선거 끝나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이 졌다라는 걸 인정을 안 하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겼다, 이거 부정선거 있다, 이거 뭐 선거인단 인정 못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을 때 그렇게 트럼프 대통령의 편을 들어주었던 많은 연방 상원, 연방 하원 의원들한테 이 좌파들 가만히 있지 않았었습니다. 그때 막 집 앞에 가가지고요, 막 농성하고 괴롭히고, 심지어는 이제 뭐 헐리 같은 상원 의원은 아내하고 어린 아기가 집에 단둘이 있었는데 시위대들이 몰려와가지고 막 소리치고 난리치고 하니까, 그리고 막 문고리 잡고 흔들고 막 이렇게 난리를 치는 바람에 그 안에서 뭐 공포에 떠는 뭐 이런 일들이 있었고요. 실제로 또 의회에 움직여가고 있는 의원들한테 막 그 해코지하려고 군중이 막 덤벼드는 이런 모습들도 저희가 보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좌파들 가만히 있으려고 하지 않고 아주 극렬하게 자기네들의 의사를 강하게 어필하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보고 있는데, 공화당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민주당 안에서도 아무리 당신이 민주당 의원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의견을 안 받아주고 지금 뭐 급진좌파에서 내놓은 아젠다대로 안 하고 딴 방향으로 그걸 방해하려고 하면은 너는 배신자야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민주당 안에서는 배신자로 지금 낙인이 찍혀져 있는 거죠. 지금 조 만친 의원 그리고 키르스텐 시네마 애리조나주의 상원 의원이죠. 이 두 의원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 내에서 굉장히 지금 심각하게 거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랭곤 전 회장님이 이 조만친 의원한테 한 얘기가 뭐냐면 야, 너는 배짱도 있고 용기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Gut, 배짱이라고 이제 창자 배짱이라고 얘기하죠. 배째라 이거죠. 이제 <laughs> 예. 여차하면 배째라, 그 정도 배짱은 나도 있다. 이제 이게 옳다 이겁니다. 이게 옳다. 실제로 바이든 지출 계획에 대해서 만친 의원은 끝까지 거부할 의사를 현재까지는 계속 그 의사를 지키고 있습니다. 노동부가 오늘 보고한 내용에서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주장을 한 것에 대해서도 이 만친 의원은 웃기지 마라. 오히려 문제가 지금 더 악화되고 있다라고 아주 정확하게 신랄하게 이야기했습니다. 50대 50 이렇게 딱 양분되어져 있는 상원에서 바이든의 이 Build Better Back Act가 통과하기 위해서는 민주당 50명이 똘똘 뭉쳐가지고 50대 50으로 표가 딱 나눠졌을 때 카멀라 해리스가 짠 나타나서 나는 찬성하고 동료를 깨주면서 이게 이제 통과가 시키는 이런 작전을 지금 펼치려고 했던 건데 공화당원들은 공화당 상원의원 50명은 지금 똘똘 뭉쳐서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맥코넬 같이 지금 이 약사판 인간들이 엄한 짓을 안 한다라는 전제 하에서, 근데 그 상황에서 지금 민주당에서 50명이 똘똘 뭉쳐야 되는데, 근데 지금 이렇게 끝까지 반대하는 인물이 있기 때문에 만치니 의원은 트위터에다가 이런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식료품점에서 주유소에 이르기까지 미국인들은 인플레이션 세금이 진짜라는 것을 알고 있으며 DC는 더 이상 미국인들이 매일 느끼는 경제적 고통을 무시할 수 없다. 워싱턴 정가여 깨어나라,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민주당 의원이지만 아무리 우리 당에서 내놓은 아젠다지만 이거 국민 서민 생활에 너무나 직격탄이다. 이래서는 안 된다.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랭곤 의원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을 위해서 내가 기금운동 fundraiser를 한번, 기금운동 행사를 한번 하겠다. 예, 기금 모금 캠페인을 한번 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온 겁니다. 워낙 큰 손이기 때문에 한번 모금해주면 뭐 꽤 제법 많은 돈이 모여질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 재밌습니다, 이건. 근데 랭곤 이 회장님은 사실은 우리 트럼프 지지자들 입장에서 볼 때에는 조금 좀 떡드름한, 처음에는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했었는데, 근데 그 1월 6일 의사당 난입 사건 있고 난 이후에 좀 태도를 좀 바꿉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좀 거리를 두는 모습을 좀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트럼프 지지자들이 봤을 때는 조금 더 떡드름한 그런 인물이긴 합니다만은, 하지만 여전히 공화당계의 보수 정치인들한테는 굉장히 큰 손으로 지금 알려져 있는 인물이고 또 톡톡한 역할을 하고 있는 인물이라는 점. 그럼 뭐 그거는 불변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만친이 이 Build Better Back Act를 막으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높게 평가해주고 있고, 직접 재정적으로 민주당 <laughs> 의원인데도 후원해주겠다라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고 나왔다라는 것. 이건 저희가 상당히 재미있는 내용인 것 같아서 전해드렸습니다.